진정한 성공의 비밀이 지능이나 운이 아니라 삶을 대하는 방식에 있다면 어떨까요? 더 느리고 더 힘들고 어쩌면 순진해 보이기까지 하는 길이 사실은 가장 멀리 데려다주는 길이라면요. 이것은 아무것도 없이 태어나 모든 것을 이룬 한 남자의 여정의 시작이었습니다. 현대를 창립한 정주영은 한국의 산속, 눈 덮인 외딴 마을에서 부족함 속에 태어났습니다. 그는 교육도 없었고 돈도 없었으며 때때로 먹을 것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내면에는 아무도 빼앗을 수 없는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결코 포기하지 않겠다는 흔들림 없는 결심. 다른 이들이 멈춰야 할 이유를 셀 때 그는 자신에게 이렇게 되뇌었습니다. 나는 아직 한 번 더 시도할 수 있어. 언젠가 밭에서 쟁기를 잡았던 손이 훗날 세계에서 가장 큰 기업 중 하나를 만들어내는 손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기적은 거창한 전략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단순한 철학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혼을 담아 일하는 사람 앞에서는 불가능도 물러난다는 믿음. 그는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나는 학위는 없었지만 용기는 있었다. 그리고 용기는 두려움이 유일하게 존중하는 것이다. 그의 이야기는 영광이 아니라 수치와 배고픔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기차역에서 잠을 자고 어떤 일이든 얻기 위해 수 킬로미터를 걸었던 한 청년. 거절을 당할 때마다 그는 자신에 대해 더 깊이 알게 되었습니다. 넘어질 때마다 새로운 힘이 생겨났습니다. 세상이 그에게 미래가 없다고 말할 때 그는 아무도 모르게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정주영은 즉각적인 성공의 길을 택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인내를 선택했습니다. 지름길을 찾기보다는 다리를 놓았습니다. 조급함에 휘둘리지 않고 꾸준함을 택했습니다. 바로 이 단호하고도 규칙적인 고집이 그를 한 나라 전체의 극복의 상징으로 만들었습니다. 그의 말처럼 출구가 없다고 느껴질 땐 더 깊이 파라. 독일의 천재 물리학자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은 인간의 가치는 그가 무엇을 받을 수 있는가가 아니라 무엇을 줄 수 있는가로 측정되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마치 정주영을 위해 쓰인 것처럼 들립니다. 그는 단지 번영만을 추구한 것이 아니라 진심과 끈기로 이루어낸 정직한 노동이 어떤 장벽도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는 매일 아침 해보다 먼저 일어났습니다. 그것은 의무감 때문이 아니라 자신의 사명을 향한 존중이었습니다. 그에게 하루는 몸이 아직 자고 싶어 할 때 시작되었습니다. 아마도 그래서 그의 이야기는 우리 안에 깊은 무언가를 깨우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우리 모두 안에 같은 힘이 있으며 단지 그것을 사용하는 것을 잊고 있었을 뿐이라는 느낌을. 그의 여정은 하나의 시대를 초월한 진리를 반영합니다.
운명을 결정짓는 것은 환경이 아니라 바로 인격이라는 것입니다. 그는 가난과 굴욕, 의심을 마주했지만 결코 품위를 잃지 않았습니다. 많은 이들이 기회를 기다릴 때 그는 자신의 손으로 기회를 만들어냈습니다. 벽돌 하나, 계약 하나, 희생 하나, 모든 것이 불가능이란 단지 아직 시도되지 않은 가능성일 뿐이라는 증거였습니다. 오늘날 그의 이름은 단순한 기업가로 기억되는 것이 아니라 행동에 대한 흔들림 없는 신념의 살아있는 상징으로 불립니다. 왜냐하면 그를 일으킨 것은 돈이 아니라 일이 가장 불확실한 운명마저도 바꿀 수 있다는 믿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지점에서 이야기는 더 큰 무언가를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그가 이룬 것은 단지 성공이 아니라 하나의 삶의 철학이었기 때문입니다. 사고하고 행동하며 버티는 방식, 그것은 한국을 바꾸었고 그것을 이해하는 누구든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펼쳐질 이야기는 단순한 전기가 아닙니다. 자신의 가치를 배신하지 않고 이기고자 하는 사람을 위한 숨겨진 지도입니다. 그리고 이 지도가 펼쳐질 때 당신은 일이라는 것이 단지 생존의 수단이 아니라 위대함으로 향하는 길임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정주영은 언제나 고집스럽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사람들은 그가 너무 잘 믿는다고 순진하다고 했고 모든 것을 꼼꼼히 하느라 느리다고 했으며 요령보다는 인격을 중시한다고 시대에 뒤떨어졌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 고집이야말로 그의 가장 큰 미덕이었음이 드러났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부터 똑똑하기만 해서는 안 되고 정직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름길을 찾을 때 그는 정직함을 굳게 지켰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수한 목적의식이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여겼던 것을 이루게 해준 힘이었습니다. 먹을 것이 없던 날 그는 한탄하지 않았습니다. 더 열심히 일했습니다. 추위가 극심하고 몸이 버티지 못할 때에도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신체적 인내력과 자신에 대한 믿음이야말로 사람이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재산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맨발로 서울 거리를 걷던 소년은 단순한 확신 하나를 품고 자랐습니다. 세상은 당신에게 모든 것을 거부할 수 있어도 도전할 권리만은 빼앗을 수 없다는 것. 그리고 그는 도전했습니다. 한 번, 두 번, 100번. 마침내 불가능이 그의 끈기 앞에서 무너지기 시작할 때까지. 전환점은 단순한 행동 하나가 그의 평판을 영원히 바꿔놓은 날 시작되었습니다. 폭우가 쏟아지던 밤, 그는 쌀 한 포대를 팔고 나서 한 손님에게 거스름돈을 덜 줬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대부분의 사람이라면 그냥 지나쳤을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폭풍우 속을 달려가 돈을 돌려주었습니다. 흠뻑 젖고 지친 채 아무런 대가도 바라지 않은 그의 행동에 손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즘 세상에 이렇게 정직한 사람이 또 있나요?
놀라움과 감탄이 섞인 그 말은 그의 삶에 깊은 흔적을 남겼습니다. 그 순간부터 사람들은 단순히 상품이 아니라 그의 신뢰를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그곳에서 그의 철학의 첫 번째 원칙이 태어났습니다. 정직함은 느리지만 유일하게 오래가는 길이다. 그는 빠른 이익이 유혹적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타인의 존중이 어떤 계약보다 값지다고 믿었습니다. 한 공급업자가 이익을 늘리기 위해 납품 무게를 줄이자고 제안했을 때 그는 차분히 대답했습니다. 나는 돈을 잃을지언정 내 이름을 잃고 싶지 않습니다. 이 말은 퍼져나가 그의 작은 가게를 신뢰의 상징으로 만들었습니다. 외로운 행동 하나가 수천 명에게 영향을 주는 기업 문화를 만드는 기반이 된 것입니다. 정주영은 영웅이 되려 했던 것이 아닙니다. 그는 단지 자신의 양심을 배신할 수 없었을 뿐입니다. 세상이 타락할수록 그는 선함이 아무리 느릴지라도 결국에는 이긴다고 믿었습니다. 동양 도덕과 지혜의 스승인 공자는 군자는 편리함이 아닌 덕의 길을 따른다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정주영의 입에서도 나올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는 정말로 그렇게 살았습니다. 아무도 보지 않을 때조차 매 선택마다 덕을 따르며, 하지만 경쟁이 치열한 세상에서 정직하게 사는 데에는 큰 대가가 따릅니다. 그는 계약을 잃었고 프로젝트가 지연되었으며 그렇게 순진해서는 절대 성공 못한다는 말을 수도 없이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신뢰는 절대 가치가 떨어지지 않는 유일한 자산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운명은 다시 한번 그가 옳았음을 증명해 주었습니다. 수년 후 한때 그를 거절했던 바로 그 기업들이 협력을 제안하기 위해 다시 찾아왔습니다. 시간이 진짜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밝혀준 것입니다. 두 번째 원칙은 그 여정 속에서 태어났습니다. 일은 신성한 책임으로 다뤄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정주영에게 좋은 일이라는 것은 많이 하는 것이 아니라 제대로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가장 사소한 업무라도 스스로가 가치 있는 사람임을 증명할 기회라고 여겼습니다. 그는 직원들에게 자주 말하곤 했습니다. 벽을 세우는 사람과 계약서에 서명하는 사람 사이에 차이는 없다. 둘 다 같은 꿈을 떠받들고 있다. 이 시선은 모든 역할을 위대함의 수준으로 끌어올렸습니다. 그 당시 한국은 여전히 전쟁의 상처에서 재건 중이었습니다. 나라는 희망이 부족했고 그는 자신이 줄 수 있는 것을 내놓았습니다. 바로 모범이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부를 쌓으려 할 때 그는 존경을 쌓았습니다. 다른 이들이 리더십을 말할 때 그는 리더란 먼저 섬기는 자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철학은 퍼지기 시작했고 같은 이상을 믿는 사람들을 끌어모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현대의 씨앗이 탄생했습니다. 단지 이익이 아니라 가치 위에 미래를 세우고자 했던 남녀들의 모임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했던 것은 그에게 있어 일은 단순한 생존 수단이 아니라 믿음의 형태였다는 점입니다. 그는 땀을 조용한 기도로 여겼고 모든 정직한 노력이 결국 번영의 씨앗으로 바뀐다고 믿었습니다. 시인이자 철학자인 랄프 왈도 에머슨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뒤에 있는 것과 우리 앞에 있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것에 비하면 작은 것이다. 이것이 그의 여정의 본질이었습니다. 그는 세상이 자신을 이해해 주길 바라지 않았습니다. 그저 더 큰 목적에 이끌려 묵묵히 나아갔을 뿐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확신, 훗날 그의 배를 만들 철강처럼 단단했던 신념이 그의 인생에서 가장 믿을 수 없을 만큼 거대한 도전들과 맞서는 힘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정주영의 진짜 이야기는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이후에 일어난 일들이 그의 회사만이 아니라 한 나라의 운명을 송두리째 바꾸게 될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정주영 인생의 진정한 전환점은 성공이 마침내 그의 문을 두드렸을 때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성공도 인간의 인격을 시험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현대건설을 창립하면서 그는 이제 자신의 미래뿐 아니라 자신을 믿는 모든 사람들의 운명을 결정할 선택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한 고위 공직자가 그에게 공모하듯 말했습니다. 내 방식대로 하면 모든 일이 더 빨라질 겁니다. 그것은 기회로 포장된 부패의 제안이었습니다. 정주영은 깊이 숨을 들이쉰 뒤 주저없이 대답했습니다. 나는 시간을 잃을지언정 명예를 잃고 싶지 않습니다. 그 말은 권력의 복도 곳곳으로 퍼져나갔고 그는 존경받는 동시에 두려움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수개월 동안 계약은 지연되고 승인은 멈추었으며 소문은 커져갔습니다. 많은 이들이 그가 버티지 못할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정주영은 알았습니다. 한 번 무너진 진실성에는 다시는 틈을 막을 수 없다는 것을. 그는 그 대가를 치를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마침내 뇌물도 편법도 없이 그 프로젝트가 승인되었을 때 현대라는 이름은 그가 가장 소중히 여긴 단어와 연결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신뢰. 단순한 사업이 하나의 윤리적 상징이 되었고 폐허 속에서 다시 일어나려는 나라의 등불이 되었습니다. 그의 한 엔지니어가 왜 그렇게까지 투명성을 고집하느냐고 물었습니다. 비용이 많이 들더라도 말입니다. 정주영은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이익은 끝날 수 있지만 신뢰는 영원히 이자를 낳는 투자입니다. 그것이 그의 세 번째 원칙의 탄생이었습니다. 편의를 위해 도덕을 타협하지 말 것. 예전엔 사치처럼 보였던 정직함이 이제는 무적의 전략임이 증명되고 있었습니다. 이런 신념은 회사 안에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았습니다. 누구도 성과를 속이지 않았고 누구도 실수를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주 말하곤 했습니다. 실수는 용서할 수 있다. 하지만 거짓말은 절대 안 된다. 이 말은 현대의 복도 곳곳에서 계명처럼 울려 퍼졌습니다. 한 번은 한 젊은 직원이 큰 실수를 저질러 공사를 멈추게 했을 때 정주영은 그를 사무실로 불렀습니다. 창백해진 그 직원은 자신의 실수를 털어놓으며 해고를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창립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개를 들어라. 실수는 경험의 벽돌이다. 단 같은 자리에 쌓지는 마라. 그 순간은 새로운 리더십의 방식을 정의했습니다. 모욕하는 대신 그는 가르쳤고, 벌주는 대신 인간적으로 바로잡아 주었습니다. 그 직원은 두 번 다시 같은 실수를 하지 않았고 결국 회사에서 가장 신뢰받는 관리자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또 하나의 핵심 가치, 바로 모범으로 이끄는 리더십의 씨앗이었습니다. 정주영에게 명령하는 것은 쉬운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사람을 감동시키고 영감을 주는 것은 진정한 도전이었습니다. 그때부터 그의 이름은 국경을 넘기 시작했습니다. 현대는 성장하고 있었지만 그는 여전히 해보다 먼저 일어나는 소박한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하루는 새벽 4시에 시작됐습니다. 그는 시간을 지배하는 자가 인생을 지배한다고 믿었습니다. 수십 년간 단 한 번의 예외 없이 이어진 이 생활은 그의 철학의 네 번째 원칙이 되었습니다. 시간을 신성한 자원처럼 대하라, 그는 말하곤 했습니다. 평범한 사람과 비범한 사람의 차이는 세상이 아직 잠들어 있을 때 무엇을 하느냐에 달려있다. 미국의 발명가 토머스 에디슨은 기회는 대부분 사람들이 잃어버린다. 왜냐하면 그것은 작업복을 입고 일처럼 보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정주영은 이 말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그는 새벽이야말로 세상이 오직 규율 있는 자에게만 속하는 시간이라고 보았습니다. 다른 이들이 피곤하다는 이유로 변명할 때 그는 이미 많은 일을 마무리한 상태였습니다. 그에게 있어 매일의 해 뜨는 시간은 남들보다 먼저 미래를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조금씩 그의 일상은 직원들 사이에서 전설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사장님이 첫 번째 작업자보다 먼저 공사 현장에 도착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사실이었습니다. 그는 진흙탕 위를 걸으며 모든 세부를 살피고 하나하나에게 수고했어요 라는 짧은 인사를 건넸습니다. 그 조용한 신체적 존재감은 어떤 동기부여 연설보다 더 큰 의미를 가졌습니다. 그것은 누구도 노력 위에 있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는 리더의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강인함 뒤에는 소수만이 아는 감정이 있었습니다. 바로 두려움. 정주영은 실패보다 안일함을 더 두려워했습니다. 그는 성공이 사람으로 하여금 자신의 출발점을 잊게 만들 수 있다는 점에서 위험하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는 듯 보일 때조차 그는 계속 움직였습니다. 그는 늘 말하곤 했습니다. 가장 큰 위험은 더 이상 위험이 없다고 믿는 것이다. 승리 하나, 성취 하나, 인도된 공사 하나마다 그의 철학은 더욱 확고해졌습니다. 위대함은 본질의 반복에서 태어난다는 믿음. 그 본질은 바로 정직함, 규율, 그리고 용기였습니다. 하지만 운명은 아직 그에게 가장 극단적인 시험을 남겨두고 있었습니다. 그가 믿는 모든 것이 시험대에 오를 순간, 왜냐하면 진정한 인간의 크기는 승리에서가 아니라 모든 것이 무너졌을 때 무엇을 하느냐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런 순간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1970년대 초 한국은 여전히 가난과 전쟁의 잔재로부터 회복 중이었습니다. 나라는 세계 속 자리를 찾기 위해 몸부림쳤고 현대는 국경 너머로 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정주영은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거대한 도전에 나서기로 결심합니다. 한국 최초의 조선소를 짓는 일, 너무나 대담한 계획에 많은 이들이 그를 미쳤다고 불렀습니다. 배도 만들어 본 적 없으면서 조선소를 짓겠다고? 그는 배고픔을 이겨낸 자의 단단한 눈빛으로 웃으며 말했습니다. 바다가 있다면 꿈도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 아이디어는 불가능처럼 보였습니다. 한국은 기술도 자본도 경험도 없었습니다. 단 하나 불가능을 받아들이지 않는 한 사람만 있었을 뿐입니다. 정주영은 그 프로젝트를 단지 사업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국가 자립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는 믿었습니다. 한국이 그토록 거대한 무언가를 스스로의 힘으로 세워낸다면 이 나라는 절대 과거로 돌아가지 않을 것이라고. 그것은 단순한 재정적 도박이 아니라 영적인 선언이었습니다. 세계에 외치는 메시지. 한국인은 자기 운명의 주인이 될 수 있다고. 은행들이 자금 지원을 거절하자 그는 보증도 없이 영어도 못한 채 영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한 회의에서 영국 임원이 비꼬듯 물었습니다. 정 회장님, 조선소는 어디 있습니까? 그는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그러고는 책상 위에 조선소의 설계도가 그려진 종이를 펼쳐놓았습니다. 그 자리에 사람들은 웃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눈빛에서 비친 확신을 보고 웃음은 멈췄습니다. 며칠 후 그는 계약을 따냈습니다. 그의 믿음은 어떤 기술적 설명보다 더 설득력이 있었습니다. 새로운 시대의 시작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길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공사가 한창 진행되던 중 울산 해안에 거센 폭풍이 들이닥쳤습니다. 강풍은 구조물을 날려버렸고 바닷물은 공사장을 삼켰으며 꿈은 무너질 듯 위태로워졌습니다. 절망에 빠진 직원들이 몰려와 프로젝트를 중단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정주영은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트럭 위에 올라 삽을 들고 진흙을 퍼내기 시작했습니다. 노동자들 옆에서 함께 진흙탕 속을 치우며 외쳤습니다. 바다가 우리를 시험하고 싶다면 우리가 얼마나 강한지 보여주자. 그 장면은 전국을 뒤흔들었습니다. 직접 공사 현장을 파내던 억만장자, 그는 새로운 사고방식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멀리서 명령하는 리더가 아니라 함께 싸우는 리더. 그 자리에서 다섯 번째 원칙이 탄생했습니다. 리더십이란 먼저 섬기는 것이다. 그는 진정한 권위는 직책이 아닌 일관성에서 온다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본보기가 천마디 말보다 낫다고 생각했습니다. 애플의 비정아 스티브 잡스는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믿을 만큼 미친 사람들이 실제로 세상을 바꾼다고 말하곤 했습니다. 그 말은 정주영을 위해 쓰인 것처럼 보입니다. 그의 미침은 순수한 용기였습니다. 그리고 그 용기는 전염됐습니다.
마침내 첫 번째 배가 완성되어 울산의 바다 위에 떠올랐을 때 수백 명의 노동자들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 배는 단지 강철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땀과 희생, 믿음으로 만들어진 것이었습니다. 현대중공업은 그 순간에 태어났고 그와 함께 새로운 민족적 자부심도 태어났습니다. 세계는 처음으로 한국을 존중의 눈빛으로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불가능은 눈앞에 현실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고집스럽고 미쳤으며 꿈만 꾸던 사람이라 불렸던 정주영은 이제 개척자라 불리게 되었습니다. 그는 증명했습니다. 일을 사명으로 여기는 사람에게는 한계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하지만 모든 축하의 이면에서 정주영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 승리는 단지 새로운 형태의 전투의 시작일 뿐이라는 것을. 왜냐하면 성장에는 시작보다 더 큰 책임이 따르기 때문입니다. 성공은 조용한 유혹들을 동반합니다. 자만, 조급함, 허영. 그는 자신의 철학을 지키기 위해 그 모든 것들과 싸워야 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결코 현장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제국을 세운 뒤에도 여전히 공사장을 걸으며 뜨거운 철을 만지고 망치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는 말하곤 했습니다. 일하는 소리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음악이다. 그는 알았습니다. 근본과의 연결을 잃는 순간 영혼도 함께 잃게 된다는 것을. 그의 이야기에서 두 번째 클라이맥스는 불가능을 이룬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위대함 앞에서도 겸손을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겸손이야말로 그를 다음 더 깊은 장으로 이끌었습니다. 진정한 힘은 세상을 지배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삶을 변화시키는 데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 세계를 정복한 뒤에도 정주영은 결코 자신의 출발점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에게 인간의 진짜 시험은 성공이 아니라 그 성공을 가지고 무엇을 하느냐에 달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인생의 마지막 시간을 새로운 세대에게 가르치는 데 바쳤습니다. 그는 진정한 리더는 추종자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후계자를 만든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젊은이들을 믿었습니다. 비록 그들이 실수하더라도. 그리고 자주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한 번도 실패해보지 않은 사람은 충분히 시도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다. 이 믿음은 넘어지고 다시 일어나 더 지혜롭게 나아가는 리더들을 만들어냈습니다. 1990년대 이미 80을 넘긴 그는 500마리의 소를 실어 비무장지대를 넘어 북한으로 향했습니다. 화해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는 또다시 미쳤다는 말을 들었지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평화도 하나의 투자입니다. 그 행동은 전 세계에 보여주었습니다. 진정한 용기의 힘은 모으는 것이 아니라 나누는 데 있다는 것을. 그것은 그의 철학이 가장 빛난 순간이었습니다. 성공을 유산으로 바꾸는 것. 삶의 끝자락에서 정주영은 자신이 남긴 가장 큰 유산이 건물도 선박도 재산도 아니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람들 안에 심어놓은 신뢰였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돈은 사라지지만 지킨 말은 남는다. 그의 삶은 증명했습니다. 정직함은 느릴 수는 있어도 결코 무너지지 않는다는 것을. 그에게 일은 믿음의 행위였고 신뢰는 가장 고귀한 리더십의 방식이었습니다. 오늘날 그의 이름은 정직과 용기의 상징으로 남아 있습니다. 진정한 성공은 무엇을 이루었는가가 아니라 다른 이의 마음속에 무엇을 남겼는가에 있다는 사실을 일깨워주는 이름. 정주영의 이야기 중에서 당신이 절대 꿈을 포기하지 않도록 가장 크게 영감을 준 부분은 무엇이었나요? 댓글로 당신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을 움직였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화면에 곧 뜨게 될 다음 영상에서는 당신의 도전을 성취로 바꾸는 더 깊은 영감을 얻게 될 것입니다.